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주원산오리 와인숙성 훈제 슬라이스 400g. 풍부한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의 조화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와인 숙성으로 더욱 깊어진 맛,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목우촌 오메가3 오리훈제 슬라이스 3개 세트. 신선한 오리고기의 풍미와 오메가3의 건강함을 한 번에 지금 바로 12,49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3위입니다. 다향 훈제오리 9팩. 풍부한 훈연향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미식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은 넉넉한 양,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1등급 다향오리 훈제 슬라이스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풍미 가득한 오리고기를 21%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부드러운 훈제오리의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오늘의 특가 찬스. 맛있는 오리훈제 900g 2팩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위생장갑 증정은 덤.